자, 십칠 번 문제 봅니다. 다음 소방안전교육사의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나옵니다. A번 피성년 후견인 또는 피한정 후견인. 소방안전교육사에서 이때 결격사유로서 피성년 후견인만이 아니라 피한정 후견인도 결격사유에 해당합니다. B번은 금고 이상의 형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끝나거나 집행이 면제된 날부터 일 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 여기서 일 년이 아니죠. 자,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이 년이 지나면 소방안전교육사 응시 자격이죠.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은 그 이내인 사람은 소방안전교육사의 결격사유에게 해당합니다. 그래서 일 년이 아닌 이 년으로 고쳐야 되겠죠. G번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그 유예 기간 중에 있는 사람. 그래서 조심해야 될 분은 선고유예 기간 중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그 유예 기간 중, 집행유예 기간 중에 있는 자는 이때 결격사유입니다. 그래서 예컨대 선고유예 자, 기간 중에 있다. 이런 경우는 어디에 해당하지 않냐? 소방안전교육사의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소방안전교육사 응시가 가능하겠죠. 금고 이상 형이 이때 선고유예를 선고받고 그 기간 중에 있는 자는 응시가 가능합니다. 다만 집행유예 기간 중에 있는 자는 응시가 이때 곤란합니다. 그 다음에 N번 법원의 판결 또는 다른 법률에 따라 자격이 정지되거나 상실된 사람, 자격 정지, 자격 상실된 사람 역시 결격사유에 해당합니다. 자, 이것 외에 자, 이때 선고유예 기간 중인 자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죠. 또 파산자로서 미복권자 역시 마찬가지로 어디에 해당하지 않냐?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파산자로서 복권되지 않은 자는 공무원 임용상의 결격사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소방안전교육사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죠. 거의 대부분 자격증 결격사유에서 이분이 빠졌습니다. 가장 대표적 함정으로 선고유예기간 중인 자, 파산자로서 복권되지 않은 자, 이 내용이 나올 때 이것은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